형 이러고 자자.
해요?
설마
아.
너 혹시
음, 나 행복하면 됐다.
근데 아무 말도 안 해줄 거야?
당연히 멋있었지.
당연한 말을 하니, 선재야.
이만큼.
에이 겨우?
개설레.
이만큼이나? 확실한 건
가지고 하고 싶어?
가슴이 뛰어.
정말.
아 그리고 이거 공연 끝나고 나오는데 주더라? 이클립스 데뷔시켜주고 싶다고 계약하자고. 시간이 좀 천천히 흐르면 좋겠다.
음. 진심 개빡침. 아, 태성이 아빠잖아. 난
저기요.
아니야, 안 다쳤을 거야. 난 그렇게 믿어.
너 우냐?
다치긴 하셨네.
아, 아,
하품했어. 강력 네버 다이.
용의자 이명수를 공개 수배합니다.
내가 잡을게, 얘들아, 그냥. 열받으니까 빨리 꽁냥거리는 거 보여주세요.
뭐? 여기로 와달라고?
네.
혹시 그놈이 다시 찾아올까봐 그래?
올 거예요.
안 돼. 그럼 네가 위험해져.
안 돼. 선재가 또 오면 안 돼. 선재야.
그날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
저렇게까지.
어?
전공이야?
아니, 교양인데 휴강됐어.
잠깐 들어간다.
어?
방 구경 좀 할게.
뭐?
안 돼!
야, 안 돼!
야, 용술 방은 어떻게 생겼나?
야야야야야. 천천히 들어와.
방범창부터 달아줘야겠네.
어?
헉?
뭐라고?
충전 안 해놨어. 어, 해놨네.
이거 머리맡에 놔두고 자고.
너 왜 이래, 갑자기?
누가 내 여자친구 업어갈까봐 그런다 왜?
아우, 아까워.
너가 아직도 충격을 덜 받았지? 못해!
아,
아, 못해!
아무리 바꾸려고 해도 바뀌지 않는 운명이 있다면 그건 선택이 바뀌지 않는 거야.
아, 근데 너 계약은 언제 해?
이 자식이 며칠째 연락 두절이네.
어차피 그 일은 일어날 것 같아요.
아, 백이요! 어? 너 뭐야?
인혁이가 방 빼고 나가서 우리 사무실로 쓰기로 했는데 왜? 아 인혁이 방송 보고 충격받아서 바로 짐 싸들고 고향 내려왔어. 너 몰랐냐?
왜?
내가 알아. 이클립스 팬클럽 일기. 고향집 지붕 색깔까지 알아.
팬클럽?
차 타고 가면 되지 뭘 고생고생해서 가니?
아, 어떡해.
화장실 문이 이상한데 아버지?
안 나게요. 모범 운전사야?
장난해? 더 안 봤냐? 야, 경운기보다 빨라야 되지 않겠냐? 저거 인형이 아니야? 어?
인형이가 중요한.
아씨, 야, 너네 때문에 아끼는 튜브 다 내려갔잖아.
파도가 부서지는 바위서
네, 금비디오입니다. 어, 소라. 어디?
아, 소름 돋았어.
반포리? 아니, 어쩌다가 바다에 차가 잠기냐. 어, 얌전하게 있다가 놀다 와.
아, 진짜 짜증나요.
알았어.
아, 빨간 것 봐. 당장 서울로 꺼져버려.
니네 집 영수는 혼자 막 마실도 나가냐?
아, 청춘 같아.
그래, 한번. 야, 잡아.
보기 좋다, 얘들아.
너 진짜 음악 관두게? 인혁아. 내가 너랑 같이 하면 잘할 수 있을 것 같다. 가장 빛나는 순간이 온다면 너랑 함께 했으면 좋겠어. 뭐래? 남자 새끼가 울긴 하고, 씨. 야, 야, 뭐, 야,
이들의 우정에 눈물이 나요. 핸드폰?
내 핸드폰 어디 갔지?
너 같이 가보자. 너네 먼저 들어가 있어.
진짜 개불길해.
내가 찾아올 테니까 어디 가지 말고 여기 있어.
아니, 둘이 떨어지지 마.
설아! 핸드폰도 없으면서 말도 없이 사라지면 어떡해?
경치 보려고 왔다가 바로 흑기 돼서. 근데 요즘 왜 이렇게 과보실까?
설아, 나한테 할 말 없어?
응.
사랑해.
없는데? 왜?
아픈 거 힘든 거 꽁꽁 숨기지 말고 다 말해줬으면 좋겠어.
그래, 선재한테도 얘기해줘.
혼자 견디려고 하지 말고.
그럴게.
거짓말. 나 지키려고 말 안 할 거면서. 네가 아무리 숨기려고 해도 난 그날 너한테 갈 거야.
다 같이 쭈꾸미 낚시 갈 거니까 선착장으로 바로 와라.
쭈꾸미 낚시 가자는데?
그래?
가고 싶어? 난 안 가고 싶은데.
선재야.
아, 30분 지났는데 얘네 왜 안 와?
아빠! 출발해! 오라 오라! 나도 안 갈래! 뭐야? 야야야, 넌 쭈꾸미 잡아야지 임마.
제가 이걸 봐도 되겠죠?
감기 걸리려고 머리도 안 말리고 나와 왜? 이거 먹고 있어봐. 재밌어?
너 재밌으라고. 이게 너 웃음 버튼이었다니까 그러네.
은솔. 내가 일부러 놀랬지.
그럼 난 이제 들어가서 자야겠다.
어디서 자? 그럼 난 어디서 자?
너? 어, 여기 텐트에서 자면 되겠다.
나도 손님인데? 아 농담이야. 놀라긴.
낯선 기분이 느껴져 유난히 보고 싶단 말조차
진짜 귀엽다.
어?
무슨 일이야?
저게 귀신 나왔어 귀신. 좀 전에 귀신 소리 못 들었어?
될까
와, 와!
그럼 내가 저기 가서 잘게.
어? 정말 은큼한 생각 같은 거, 요, 아! 요만큼도 안 했거든. 가자, 어? 딱 갈라놨어. 여기 절대 안 넘어갈게. 됐지?
넘어오면 어떻게 되는데?
초딩 때 책상에 줄도 안 그어봤어?
넘어오면 다 내 거, 뭐 그런 거?
왜 네가 넘고 그래? 넘어오면 어떻게 된다고 했지?
그럼 이제 이 팔 네 건가?
그냥 다 내 거 하지 뭐. 좋다. 이러고 자자. 안 돌아왔으면 좋겠다.
음, 거의 생이별이잖아, 생이별. 15년 동안.
내일이 안 왔으면 좋겠어. 만약에 내가 내일 오늘 갑자기 돌아가도 너무 슬퍼하지 마.
그래.
막 울면 안 돼.
안 울어.
좋아해. 좋아해, 선재야. 그때 그날 우리의 기억의 계단을
Me too.
사랑해.
다시 시간 속에 어느샌가 내 곁에 그대 향기가 사라지지 않을게
너무 진해.
잡은 두 손.
저기요! 선재 아버님이세요? 무슨 일이신데요?
우리 음악 들으면서 갈까?
너 잠을 못 잤나 보네?
소라?
설마.
잠들었었어?
여기 어디야? 내가 너랑 왜 여기 있어?
소라, 갑자기 왜? 설마,
아,
너 혹시
작가님.
돌아갔어? 소라.
따라오지 마. 혼자 갈게. 미안.
작가님. 진짜야? 진짜로? 뭐 하는 거야? 소라? 연기하는 거야?
만약에 내가 내일 오늘 갑자기 돌아가도 너무 슬퍼하지 마.
왜?
난 울면 안 돼.
왜 그래?
미래가 바뀌었어. 선재야, 우리 어떡하지? 내 운명은 내가 바꿀게. 제발 오지 마.
아, 아, 왜 이렇게 빨리 끝나는 것 같아?
나도 부디 이번이 마지막이 아니었으면 좋겠어.
저랑 같이 있다고 했다고요?
선재야, 우리 소리 지금 어딨어?
돌아간 척 한 거였어.
형사님.
혹시 미래가 바뀐 건가?
선재야, 어쩌면 우린 처음부터 만나지 말았어야 했는지도 몰라.
말이 돼? <laughs> 네, 돌아가는 그거를 안 보여줄 리가 없지. 아, 진짜. 너무 심란해요, 여러분. 저희가 또 어떻게 일주일을 견디라는 말씀이시죠? 저는 할 수 없어요. 견딜 수가 없어요. 여러분, 저희는 같은 마음일 거라고 생각해요. 13화에서 만나요. 안녕.